송원재TV 시작합니다. 이번 이십 일도 남지 않은 이 대선 국면에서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 이 부분만 이제 마무리 짓는다면 정권 교체는 확실하다 하는데 모든 사람이 동의를 합니다. 그렇지만 후보 단일화를 놓고 윤석열 후보가 여러 가지 제안을 했고 안철수 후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 안철수 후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고, 또 윤석열 후보가 현재 지지율이 계속 상승세에 있는데 대세론을 형성하고 있는데 굳이 많은 부작용까지 예상이 되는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를 꼭 해야 하느냐, 사자구도로 가도 충분히 이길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주말을 맞아서 가장 중요한 이번 대선에서 윤석열과 안철수의 단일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송원재TV 아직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큰 힘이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가 후보 등록일 이전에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바람직했죠. 그런데 그 시기를 놓쳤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이번 주말 되는 것이 어떠냐라고 하는 이유는 지금 안철수 후보가 굉장히 힘든 일을 겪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인인 김미경 씨도 코로나 확진을 받아서 입원해 있다가 이제 퇴원을 했고, 또 정말 더 큰 사고였죠. 유세차 차량 사고로 두 명이 숨지면서 어제와 오늘 이제 장례식까지 치렀습니다. 안철수 후보는 내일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나서겠다, 유세에 나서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선거운동 기간 중에 여러 가지 사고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근데 대부분이 교통사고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세차, 일산화탄소에 질식하는 이런 사고, 지금 조사 중이긴 합니다만, 이런 사고는 굉장히 색다른 이색적인 사고입니다. 안철수 후보에게 충격이 굉장히 컸을 것이다. 이 장례식을 치르면서 안철수 후보가 사실은 상주격으로 이 장례식장을 지켰는데 많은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차 단일화 시한을 오는 이십팔 일, 그 투표 용지 인쇄 기간인 이십팔 일을 보고 있는데, 이제 안철수 후보가 다시 틀고 유세에 나가는 이 시점에 한번 후보 단일화가 정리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바람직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들입니다. 안철수 후보가 제안한 여론조사 경선 방식은 이제 시기 면에서나 내용 면에서 넘어간 부분이 아니냐, 넘어간, 지나간 카드다라고 하는 것이고, 윤석열 후보가 이 여론조사 카드를 받기에는 상당히 좀 부적절한 부분도 있고 부작용도 예상이 된다.
부적절한 부분은 역시 지지율의 차이가 너무 크게 많이 나고 있다는 것이고, 민주당 지지자들의 부작용, 뭐 여론조사 결과에 뚜렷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작용, 이걸 해결하기 위한 뾰족한 방안도 없는 데다가 이걸 해보자 라고 해도 지금 일부에서는 해보자 라고 하는데 또 이게 협상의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밀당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서 시기적으로나 어렵지 않느냐라는 부분이고, 이제는 안철수 후보가 후보를 사퇴하고 후보를 양보하고 윤석열 후보가 안철수 후보를 배려하는 단판에 의한 단일화, 이것이 가장 유력하지 않느냐. 그렇다면 단판에 의한 단일화를 한다면 안철수 후보를 위해서 윤석열 후보가 무엇을 제안할 수 있느냐. 지금 나오고 있는 제안들은 여러 가지입니다. 이 제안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국민의힘 주변에서 또 윤석열 후보 주변에서도 단일화가 꼭 필요하냐, 단일화를 해야 한다, 뭐 이렇게 많은 의견들이 나뉘고 있습니다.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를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대세론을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 선거운동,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된 이후에 윤석열 후보가 지지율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이재명 후보는 오히려 정체 내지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용을 들여다봐도 이재명은 내려갈 일만 남았고 윤석열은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보입니다. 대세론이 형성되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를 해야 하느냐? 두 가지입니다. 집권 여당이 선거 막판에 부릴 수 있는 그 많은 변수들, 뭐 부정선거까지 포함했습니다. 그 많은 변수들을 원천적으로 봉쇄할 수 있는 방법이, 압도적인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안철수와의 단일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안철수 후보 스스로의 정치적 존재감이 윤석열 후보도 이야기했다시피 과학기술 부분에 있어서는 안철수 후보에게 맡겨도 되지 않겠느냐. 안철수 후보가 이미 국정의 동반자로서 훌륭한 재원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훌륭한 선택지라고 하는 점입니다. 안철수 후보가 이렇게 정치적 자산으로도 훌륭한 선택지고 또 안철수 후보와 손을 잡으면 압도적 정권 교체가 가능하다. 이런 점에서 안철수 후보와 손을 잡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안철수 후보와 손을 잡는다면 그러면 윤석열 후보가 안철수 후보를 위해서 무엇을 배려해 줄 수 있느냐. 지금 나오고 있는 이야기들이 일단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합당을 해야 한다. 대선 이후에 합당을 해야 한다. 지방선거도 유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합당을 하는데, 합당과 관련한 여러 가지 뭐 지분 협상이나 이것은 이미 지난해에 재보궐선거 이후에 합당이 논의되면서 상당히 실무적으로 충분히 논의된 부분입니다. 이 합당이 또 필요한 이유가 지금 안철수 후보가 대선 선거 비용을 상당 부분 사용했기 때문에 합당을 하면 이 선거 비용도 보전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또 윤석열 후보의 경우에서 봤듯이 안철수 후보도 이제는 지난 십 년간의 방황이라고 해야 합니까? 이제는 국민의힘과 합당해서 이제 더 이상 제삼 지대에서는 안철수 후보의 정치적 비전이 보이지 않는다. 본인도 그런 결심을 하고 있고 주변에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있고 최근 들어서 부쩍 보수 지지층에 안철수 후보가 그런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런 합당 부분이 충분히 논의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가 어느 정도까지는 지원하는 부분을 약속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이 합당이나 당권의 문제는 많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당장 약속해 줄 수 있는 것은 역시 책임 총리, 국무총리냐 아니면 경기도지사 선거에 나서느냐. 안철수 후보 유월 지방선거에서 경기도지사 선거에 나서는 방법, 이 방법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왜냐하면 서울시장은 뭐 오세훈 시장이 유력하니까 경기도지사로 안철수 후보가 나서게 된다면 당선 가능성도 매우 높고 안철수 후보로서도 오 년 뒤를 겨냥해서 굉장히 중요한 발판을 구축을 하게 된다. 이런 점입니다. 굉장히 또 자율적으로 자신의 정치 세력을 형성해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충분한 선택지다라고 보입니다. 경기도지사나 국무총리와 관련해서 이준석 대표를 비롯해서 윤석열 후보 주변에서 반대하는 목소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결론은 윤석열 후보의 선택이고 윤석열 후보의 제안이고 안철수 후보가 결정할 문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중요한 것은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오늘과 내일 늦어도 월요일까지는 이 대목에서 후보 단일화를 매듭짓는 것이 지금 이재명은 꺾이고 윤석열은 치고 올라가는 이 분위기에서 완전히 압도적인 정권 교체 분위기로 굳혀갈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번 주말 윤석열과 안철수의 전격적인 담판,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지켜봤으면 합니다. 송원재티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